이제 나왔습니다. 이제 게임은 이거 어디 보자. 이걸로 시작하겠습니다. 박자 맞춰서 해야 됩니다. 짜잔, 짠, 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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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어. 제가 다시 해보겠습니다. 야, 아, 아, 틱톡 재미없어요. 음, 틱톡은 별로인 것 같아요. 카논 해보겠습니다. 시작. 어어. 잘못 쳤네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제가 친구들이랑 다 써놨어요. 제가 피아노 타일을 맞춰서 쳐보겠습니다. 음, 어디 보자. 다시. 제가 어디 한번 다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디 보자. 오, 피아노 타일 투가 어디 있는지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트도 보내드릴게요. 어디 피아노 타일을 이러겠습니다. 여기, 여기 있고요. 피아노 타일. 아, 음, 같이 제가 대결할 분이 없습니다. 음, 시, 유, 카노나, 둘리알. 음, 어우, 이백이십사. 이걸 무알, 무. 어우, 잘못 눌렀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건 이렇게 일단 어어, 제가 뭐 제가 잘못 치거든요. 는 피아노 어떻게 아, 그리고 피아노 타일은 뛰어야 됩니다. 음, 제가 빠르게 아, 리듬을 못 맞추네요. 아이, 제가 카논을 잘 못 쳐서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